오케이, 갈게요. 오케이, 발 넣는 거 조심. 아, 오케이, 블랙 갈게요, 블랙. Nice. 아, 천천히. Good. Good. Nice.
받아줘야 돼, 받아줘야 돼. 앞에 고개 들고.
아, 잘 뛰었다. 잘 봤다, 잘 봤다. 오, nice. 아, 6번님 good. 6번님 득점. 아, 까비, 까비.
뒤에 주고 빵 해도 돼요. 가보자. 뒤에 내 하겠다.
아, nice. 오케이, 마무리! 아이, nice. 6번님.
Nice, nice, nice. 키퍼 봐야 돼요, 키퍼 봐야 돼요.
6번님. 화이팅, 화이팅! 오케이, 1대1! 주고, 주고. 어, nice.
달려.
아, 까비, 까비. 아, good 슛, good 슛. 너무 추워. 끊겼네. 진짜. 큰기 안 해봤지?
내 순간이 못한
어, 잘 봤다. 까비.
뒤에, 뒤에 조심.
아, nice. 발 조심, 안 다치게. 어이, 까비. 블랙 갈게요, 블랙. 안 다치게. 역습. 아, 잘 봤어, 잘 봤어, 잘 봤어. 아, 까비, 까비. 안 다치게. 오케이, good. 오케이, 천천히. 까비. Good. 수비 good. 아, 오케이, 안 다치게. 오케이, 저희 볼 나가면 키퍼 2번 들어갈게요. 2번. 오케이, 양팀 2번 들어갈게요. 2번. 키퍼 2번. 오케이, 플레이 할게요, 플레이. Nice. 오. 괜찮으세요, 어머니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날씨가 추우니까 부상 없이 할게요. 부상 없이. 아, 까비. Red ball로.
길게 가도 돼요? 길게 가도 돼요?
아, nice.
됐다.
오케이, red 할게요, red. 오, 플레이. 어우, 조심. 발 안 다치게. 아, 수비 good.
Good! 여유 여유.
아, nice.
죽이고 하자. Good.
아, 까비.
아, 좋았는데.
마무리해도 돼. 마무리! 아, 코너 할게, 코너. 아, 까비, keep! 아, 오케이. 블랙 할게, 블랙. Nice. 안 다치게. 까비, 까비. Nice. 오케이, red ball로 할게, red ball. 아이, good. 아, 오케이, 조심.
줘야 돼.
오케이, 안 다치게. 오케이, red 할게, red ball.
오케이. 아, 수비 nice. 아이. 따뜻한다. 아, 까비. Red ball로 할게요. 어이, 발. 안 다치게. 물자. 아이, good. 까비, 까비. Black으로 할게요, black으로. 1대1인가? Nice. 사이드 몇? 조심. 어이, 발. 잠시만요. 괜찮으세요? 네. 오케이. 뒤부터 사과. 오케이. 오케이, 뒤부터 갈게요. 안 다치게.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오케이, 하나 하나 해보자. 아이, good. Nice. 잘 봤다. Good. 아, nice. 오케이, 저희 볼 나가면 키퍼 3번 들어갈게요. 3번. 볼 나가면. 아, 오케이. 양팀 3번 들어가실게요. 3번. 오케이, 플레이. 어이, nice. Nice. 어이, good. 어이, 안 다치게. 어이, 좋다. 아, 플레이 할게, 플레이. Red ball로 할게요, red ball로. Good. 까비. 하드. Nice. 아, nice.
나이스 오브님. 6번 도움, 5번 득점. 라스트 2분! 그냥 안 다치게. 까비 까비. 어이 나이스. 어이. 아이 길. 어이 나이스. 걷어 걷어.
앞에 투.
Good. 됐다. 주고 주고. 아 까비. 블랙 갈게요 블랙. 자, 라스트 1분. 아이 까비. Nice.
바로 밟아야 돼, 밟아야 돼.
Nice. 까비. 주고. 오케이 됐다. 3대2다. Nice. 코너 할게요 코너. 아 까비. 레드 갈게요 갈게요. 갈게요. 오케이 조심. 아 까비. 저희 마지막 공격할게요 마지막. 사이. 아 잘 봤다. 돌아와 돼. 아 까비. 아 오케이 쿼터 종료할게요.